저희 어머니께서 30년 동안 고래고기 장사를 하셨어요.
아,
그래서 가정 경제를 책임져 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고래고기를 많이 먹어봤죠.
어,
고래고기 중에 그 심줄 있잖아요. 엄청 질겨요.
어,
그래서 고집이 아주 강한 사람을 고래 심줄 같이 그렇게 고집이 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
오늘 이 요나의 모습을 보니까 1장부터 4장까지 초지일관 자기 뜻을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관철시키려고 죽을 힘을 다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게 4장이 막바지인데 4장 3절에 보니까 이제 결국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또 자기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니까 그 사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떤 항변을 토해놓고 있는가 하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음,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라. 이 보통 인간이 아닙니다. <laughs> 신앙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자기가 결심하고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방식을 통하여서도 관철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끼리도 그런 인간은 별로 인간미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하여 이런 자세를 초지일관 가진단 말이죠.
어, 어, 아, 대단.
차라리 나는 죽는 게 더 낫다. 하나님, 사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죽여주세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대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요나의 모습은 요나의 모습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선지자의 모습에서도 이런 요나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 딱 떠오릅니까?
모세, 엘리야.
엘리야. 엘리야가 열왕기상 18장에서 보면 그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하잖아요. 아세라와 그 바알 신상을 섬기는 850명 이방 선지자들과 붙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잖아요. 이때 이제 엘리야는 이제 다 끝났다. 아합과 이세벨의 정권은 무너진다. 이게 확신한 거죠. 그런데 전개되어지는 상황을 보니까 이세벨이 오히려 더 혈기가 올라가서 엘리야를 죽여버리고 말겠다.
도망.
그러니까 자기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현실이 찾아옵니다. 오니까 이 승리 끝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토해놓고 있는 고백이 뭔가 하면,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게 지금 요나의 심리 상태와 비슷한 거예요.
그러네.
하나님의 일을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자기가 원하는 때에 관철시키고 말겠다라고 하는 이 고집. 이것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 안에 잡고 자리 잡혀져 있는 죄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요나든 엘리야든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진심 안에 이런 왜곡된 신앙관들이 형성되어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사실 요나의 이런 모습은 예수 믿는 신자들의 보편적인 경험이에요. 저와 여러분 속에서도 이런 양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내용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응답이 안 돼요. 그럼 우리는 안 나가던 수요 예배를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수요 예배에 나가서 잠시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은 결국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달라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죠. 근데 수요 예배 때 응답 안 되면 새벽 기도를 감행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 새벽 기도 정도 왔을 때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지 않아요. 수요일 날 관철시키고자 했던 그 기도를 새벽에 나와서 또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새벽에 응답이 되느냐? 응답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을 내느냐? 아니에요. 기도원 올라갑니다. 기도원 올라가서 하나님을 찾고 울부짖습니다. 간절함의 강도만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면 기도의 내용이 달라지느냐? 안 달라집니다. 그러면 끝을 내느냐? 안 끝내요. 금식 기도를 감행해요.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고집이에요. 기도에는 간절함도 필요하고 진심도 필요하고 열정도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나에게 신호를 주시고 방향을 바꾸라라고 하는 분명히 느낄 수 있는 어떤 신호들 앞에서 아, 내 기도와 내 신앙의 태도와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를 생각할 줄 아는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10장 1절 2절에 보면 유대인들의 신앙을 사도 바울이 지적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었으되 바른 지식을 쫓은 것은 아니다.
오늘 이 요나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각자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기도를 점검해 보십시오. 기도의 내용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은 채 간절함만을, 열심만을 하나님을 향하여 무작정 쏟아붓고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지 이 요나를 통하여 확인하고 점검하는 복된 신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또 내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 생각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시며 지금도 가장 큰 열심으로 우리를 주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며, 어떤 삶이 우리를 찾아오더라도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읽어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셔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저질렀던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